자, 안녕하세요. 달팽이 이야기 십팔 편입니다. 어떤 분들은 좀 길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예, 그래도 이 짤막짤막 해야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우리 학생들 공부하는 것도, 어, 한 시간 안 하잖아요. 오십 분 하고 십 분 쉬고, 어떤 데는 사십 분 하고 이십 분 쉬는 데도 있습니다. 책 보는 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짧게 짧게 하고, 또 그 다음에 쇼츠에 수시로 올립니다. 쇼츠도 좀 자주 이용해 주시고, 주위에 좀 펌도 좀 많이 해주시고, 이게 돈 들어오는 거 우리 또 재단에다가 다 후원하고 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자, 달팽이 농장에 갔다 왔는데 사람들이 그냥 다 중간에서 빠지고 계약이 안 되는 거야. 아, 먼저 십칠 편에 이야기했듯이 사무실부터 먼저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사무실을 자유시장에서 벗어나서 바깥에 있는 빌딩을 사무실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카메라를 해가지고 촬영을 했습니다. 달팽이 양식하는 방법을 촬영을 그대로 하고 약 사십 분짜리 촬영을 했죠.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들 제일 걱정이, 그래 내 달팽이 잘 키워가지고 나중에 수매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그 당시에도 저 회사가 아주, 아주 참 적은 회사였으니까, 어, 그래서 수매에 대해서 확신을 심어주고 탁 비디오를 딱 만들고 신문 광고를 또 다시 냈습니다. 역시 찾아오신 분이 많았어요. 그런데 비디오를 촬영을 하고 난 뒤부터는 농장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사무실에서 설명 듣고 비디오를 쫙 보고 나면 바로 그 자리에서 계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십만 원인데 계약금 오만 원씩 십만 원씩 그냥 걸어놨고, 잔금 치르면은 우리 분양 팀들이 나가서 옥상이든 지하에다가 해주고, 또는 자기가 밭이 있고 논이 있는 사람은 아예 비닐하우스 있는 집에는 거기다가 바로 처음부터 두 구자 세 구자 받아서 키우시는 분도 있습니다. 분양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여직원 혼자서도 사무실에 찾아오면은 그 당시에 브이알만 딱 틀어주면은 다 듣고 바로 그 자리에서 계약을 했습니다. 자, 방법이 이거구나. 막 분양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 딱 두 달 뒤에, 한 이, 삼 개월 뒤에 분양이 잘 돼서 대구에다가 역시 사무실을 냈습니다.
대구에다가 사무실 냈는데 똑같은 방법으로 사무실 안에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놨고 모델하우스지. 이대로 지어준다. 여러분들이 온도 습도만 잘해라. 역시 대구에다 광고를 따냈는데 역시 대구에도 광고를 나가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계약을 했습니다. 부업이니까. 오십만 원밖에 안 들어가니까 일단 그래 다 털어먹어도 오십만 원이다 생각. 역시 있어 막 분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분양팀들이 바쁘고 갑자기 그 골조 만들고 막 갑자기 공장이, 우리 농장이 막 바빠지기 시작하고 막 바빴습니다. 아, 그래 대전에다 하자. 이번에 또 몇 달 뒤에 대전에다가 역시 아주 크게 사무실에서 대전에다 탁 신문 광고를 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야, 지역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충청도. 옛날부터 충청도 좀 느리다 느리다 하는데, 아, 충청도에서 어떻게 됐느냐? 다음에 그는 십구 편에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화이팅!